오늘은 구월 십육일 안중 장날입니다. 이렇게 또 오늘도 대한성공회 안중교회 앞에 차를 주차시키고 지금 장이 선 곳을, 예, 물고추는 예, 없으니까 안 나왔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명절 잘 보내셨어요? 네. 오늘은 마늘은 어떻게 파나요? 마늘? 어? 지난번하고 똑같네? 마늘은 육만 원. 아이고, 아직까지 물고추가 있네? 물고추 지금 사시는 분들 계세요? 아, 물고추는 얼마, 어떻게 팔아요? 물고추 어떻게 팔아? 십오만 원. 청양고추는 이만 원. 건고추는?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건고추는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이게 고기 없어요.
응, 맞아.
고기 없어요.
근데 고추 너무 좋다, 이거요. 색깔도 너무 좋고. 응?
네, 저기 명함 올려놓은
네네네. 지난번에 올려드렸어. 지난번에 영상에 올렸어요. 전화 안 왔던가요? 안 왔어, 전화?
한 번인가 왔는데 온양이래.
응. 아,
아, 왜냐면 진석이가 아산 이름이 공장 거기서 연락.
응. 아.
온양장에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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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는 육만 원?
아니, 걔는 사만 원.
왜, 얘는 왜 더 사만 원이야?
걔는 벌마늘.
아, 벌마늘. 벌마늘. 심으면 벌마늘 나오는 거예요?
좀 매워요. 저장용.
아, 저장요. 아니, 아니, 마늘을 조금 심어보려고 그러는 거거든. 벌마늘 심으면 안 되는 거지.
벌마늘은 지금 빨리 심어야지 조금 늦었어.
음,
육쪽 심어야 돼. 시월 달에는 육쪽.
음,
지금은, 지금 오늘이 십, 십육 일 빨리 심어야 돼.
십육 일. 음, 네.
왜냐면 그 벌마늘하고 스페인산이 먼저 빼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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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육쪽은 시월 달하고 빨리.
저, 다들 오셨다가 가신 거죠?
아니요, 안 왔어요. 저리 가고 우리 가고.
아, 오늘은
그리고 저리 다 내려갔어.
어디로?
이제 물고추가 끝나면 여기가
어. 아,
이제 마, 좀 있으면 이제 종자 마늘.
아, 종자 마늘.
예, 종자 마늘 할 때
응.
여기는 뭐도 없어.
아, 종자 마늘, 이제, 이제 종자 마늘, 종자 마늘은 어디로 가요?
처음에 크고 시장 층하고 안쪽에 도로.
아, 종자 마늘, 거기서 종자 마늘 팔아요?
아, 여기서 팔고 거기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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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제는 앞으로는 종자.
마늘, 김장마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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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겠습니다. 이제 고추 시장이 끝나면 종자 마늘이랑 음, 김장시장. 네. 많이 파세요. 마늘이 많이 나왔네요. 오, 마늘 이거 어디 거야? 이거 굉장히 좋은데? <gasps> 주먹만 하네, 마늘이. 응? 여기도 고추. 고추. 오늘 고추는 십칠만 원에서 십팔만 원씩 거래되고 있습니다. 응. 이렇게 해서 얘는 여기 뭐지? 청양고추는 이만 원, 물고추는, 물고추는 십오만 원. 아, 맞네. 가운데가 통통하다고 하더니 진짜 통통하네. 응? 이렇게 씨가 통통하다고 했더니 통통한 거 맞네요. 십오만 원. 어, 물고추도 지금도 사서 말리시는 분들도 계신가? 물고추도 많이 갖고 오셨네. <gasps> 진짜 역시 두물이 지나면 통통하다고 하시더니 맞네. 씨알이 통통하네, 씨 쪽이. 응. 이렇게. 아, 저쪽에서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나오셨습니다. 오늘은 건고추 많이 안 나오셨네. 그다음에 물고추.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물 세 물이 지나면 이렇게 가운데 씨방 있는 데가 통통하다고 그러셨는데 맞아요. 통통 통통해졌네. 꾸덕꾸덕해서 말려긴 했어도 씨 무게가 있어서. 네. 십오만 원이래요. 십오만 원. 응. 응.
똑같아. 똑같아? 어, 조금 줄어. 어, 여기 건.
아, 구매하셨어요?
어, 어.
응. 너무 좋아. 색깔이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건 뭐 미처 자료에 담지도 않았네?
예?
이거 이 물건 아니에요? 왜 얘는 자료에 담지도 않았어. 차에 그냥 트럭에 그대로 있어.
아니, 차에다가 쏟아 보고 가져간 거예요. 속이 박혔는데.
아, 속에랑 겉에랑 똑같은가 싶어가지고. 얼마씩 파시는겨?
십오만.
오늘은 십오만 원?
어머니 몇 자루 사시는 거예요?
두 자루 사는데 깎아달라고 그랬는데.
아, 저도, 저도 여기서 사가지고 말렸거든요.
아이, 고추가 다 병이 나가지고.
돈. 아, 농사 지시는데 돈, 돈 좀 쉬는 것도, 사시는 것도 이거 찍어야 되겠다.
응. 아니, 뭐, 뭐 찍어요, 찍기는.
아니, 손, 손, 손만 찍어, 손만.
<laughs> 손만?
예, 이렇게 손만 찍으니까.
응, 응. 뭐, 손 찍어갖고 뭐해. <laughs>
아니, 이, 이렇게 판매된다고.
아,
예.
십만 원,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팔, <laughs> 오천 원 넘어. <laughs>
아, 십사만 원씩 깎아주셨네.
네, 깎아줬어요.
예.
십사만 원 안 된다는 게 이십구만 오천 원 주는
<laughs> 예.
아, 여기 나오잖아. 오천 원 깎아줘요.
거예요. 예, 오천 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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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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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쪽으로 와야죠. 어.
아, 이렇게 직접 쏟으셔가지고 내용물까지 다 확인하셨어.
어디 쳐다보나 마나.
네. 응, 응. 근도 좋아서. 응.
근데 어쩔 수 없이 처음에 이게 나올 수밖에 없어.
예. 수고하셨어요. 아니, 농사를 지시는데 다 저기 뭐야, 병이 나서 다시 여기 사시는 거요?
예. 아, 비가 와갖고.
아, 아이고, 어떡해. 농사 지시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이렇게 사러 오셨네.
십만 원.
네. 가셔요. 이렇게 쏟아보고 가시는 분도 계시는구나.
다 쏟아보고 가요, 거의.
아, 그래요? 저는 빻어요, 이번에.
예?
이번에 빻어.
나왔다고요?
어, 여기서 그때 사가지고 한 달 사서 말려가지고 아홉 근 나왔어. 많이 파세요.
예.
근데 이거, 이거는 이제 물고추 어디서 가져오신 거야?
예?
이건 어디서 가지고, 이것도 강원도 거예요?
예.
응.
강원도에나 나오지, 여 근처는 없어요.
응.
싹 이제 깨져 물로 터져버려가지고.
음.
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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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병들어가지고.
예, 예. 음. 그렇구나. 저거는 건고추는 어떻게 팔아요?
경고추는 뭐, 십오만 원이지,
아니, 건고추가 십오만 원 아니지.
십오만 원.
야, 꼭지 있는 거 십오만 원? 꼭지 있는 거 십오만 원, 꼭지 없는 거는?
꼭지 없는 거?
어.
꼭지 없는 것은 만 사천 원. 꼭지 이제 없는 건 십육만 원이고, 그게 십오만 원인데 만 사천 원.
아, 십오만 원인데 십사만 원까지. 얘는 십육만 원까지. 더 싸네, 저쪽보다. 얘는 또 십육만 원. 꼭지 있는 거는 십사만 원까지. 예. 많이 파세요.
예.
손님 또 오셨네. 손님 또 오셨어.
마른 고추? 어. 마른 고추는 이렇게 납근으로 가져가면 만 칠천 원 해야 되고, 한 자루씩 가져가면은 만 육천 원. 요 꼭지 달린 것은 조금 가져가면 만 오천 원, 한 자루 가져가면은 만 사천 원.
이게 한 자리가 얼마인데?
이십 근이요, 이십 근.
이십 근이에요?
열 근이 아니고?
예, 왜 그냐면 열 근, 스무 근, 아니, 그러니까 열 근, 다섯 근 가져가면 조금 가져간 사람들이 더 가져가 보면은 나중에 근수가 부러진 게 아예 싸게, 싸게
응. 응.
이게 이십 근 빠면 얼마 맨날 몇 근이 나오는 거야?
들어본 거예요. 이십 근 빠면은, 씨 빼기 내지만은 열, 열여덟 근, 열아홉 근, 열여덟 근.
열일곱 근, 여덟, 열여덟 근. 씨 빼고.
십 빼고.
네네네.
근데 얘를 왜 꼭지를 다 뗐어요?
꼭지 떼야지.
안, 그러니까
어차피 딸릴 때 어차피 응, 꼭지 떼는 게 더 낫죠. 이거 또 작업을 해야 되잖아.
요, 요, 요것은 이제 집에 가서 가정에서 이렇게 또 빼야 되잖아요. 예, 요것은 세척을 해온 게 이렇게 반질반질해요. 반질반질하다고.
안 닦아도 되는 거예요?
예, 여기 방앗간에 가면 세척을 했는지 안 해줬는지 뭔지 알아요.
안 준 고추예요?
예, 이건 용성이, 우리가 여기 용성이 살아요.
네.
그럼 좋다?
이십 근에 만 얼마? 만, 만.
만 육천 원꼴이니까 삼십이만 원. 그냥 열 근 이렇게 사가면은 열 근에 십칠만 원. 이제
이거 마늘은 어떻게 파셔?
삼만 원 얼마 반접짜리야.
아, 이거 반접짜리. 삼만 원.
한 접시 못 엮어.
음, 그러니까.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칠만 원이네.
그러다 보면은 내가 그래서, 그래서 그랬던 거예요.
이렇게. 저울. 응. 어우, 근 괜찮네.
왜냐면은 다섯 근.